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쌍모임하는 교회잖아요. 그죠? 소그룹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쌍모임 잘하고 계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지난 5월에 우리 싹장님들과 근교에 있는 유스호스텔에 가서 1박 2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수고하는 싹장님들이 서로의 어려움을 고백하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참 어렵겠다 공감하기도 하고 함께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반조 목사님과 저, 그리고 김성훈 목사님이 율동도 하고, 네, 김성훈 목사님은 캥거루 옷 입고 있잖아요. 네, 애씁니다. 왕대식 집사님이랑 최재수 집사님이 손잡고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네, 서로 토닥토닥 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싹을 섬기는 싹장님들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뭘까 생각해보면 싹원들과 말씀을 나누는 것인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삶의 이야기들은 그래도 잘 이루어질 텐데 말씀 묵상을 나누자라고 하면 이제 다 조용하대요. 그러십니까? 싹원분들 그러십니까? 대답이 <laughs> 없으시네. 또 말씀 안에서 우리 믿음이 함께 성장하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고 싶은데 그런 느낌을 잘 받지 못할 때 참 힘들다라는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싹장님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부족한 게 아닌가? 그만해야 하는 게 아닌가? 더 좋은 분들이 싹장을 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싹장을 해서 오히려 폐를 끼치는 건 아닌가? 그리고 결국은 그만해야겠다. 이렇게 결론으로 향해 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싹장님들만 그럴까요? 다른 목사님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꽤 자주 하는 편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성도님들이 말씀을 나누고 그냥 내가 믿는다고 생각하는 그 만족감에서 벗어나서 믿음의 성장을 경험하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공동체에 속하여 믿음 생활하는데 늘 공동체는 뒷전이고 나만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을 직면할 때마다 나는 목회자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 싶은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누구 탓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제 잘못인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많죠. 저는 책임 목사님도 아닌데 벌써부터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참 부족하다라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힘들지요. 주일에 제가 가끔 설교를 할 때가 되면 매일 성경 본문, 우리가 함께 큐티 나누는 말씀 묵상하는 그 매일 성경 본문을 가지고 제가 들고 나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어진 자리에서 함께 말씀을 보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묵상이 여러분들의 싹 안에서 나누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싹원분들이 그렇게 도와주시면 싹장님들이 얼마나 큰 위로를 받는지 모릅니다. 싹에서 말씀을 나눠주는 한 분만 있어도 싹장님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무뎠던 싹원의 마음이 기경해서 따뜻해지고, 그리고 믿음으로 이겨내려고 하는 어려움들, 그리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때 싹장님들은 싹원들을 더욱더 섬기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싹장님들 뿐 아니라 우리 싹원분들에게도 함께 부탁하고 싶습니다. 말씀을 꾸준히 나누는 것이, 꾸준히 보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포기하지 말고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나눌 겁니다. 히브리서는 어떤 책이냐면 이런 책입니다. 히브리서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히브리서는 누가 쓴 편지인지 잘 모른다라는 겁니다. 누가 쓴 편지인지도 불분명하고 누구에게 쓴 편지인지도 확신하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고린도서 그러면 분명하잖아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고 하는 대답이 분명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히브리서는 누가 누구에게 보낸 글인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사람들은 히브리서를 바울이 쓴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그것은 분명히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학자들의 정론입니다. 학자들은 이런저런 근거들을 들어서 바울의 전한 복음에 영향을 받은 누군가가 로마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로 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까지는 나름대로의 결론을 냈어요.
몇몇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13장 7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도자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고 죽었는지를 살펴보고 그 믿음을 본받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편지를 받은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활동했던, 즉 1세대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그 1세대 그리스도인의 영향을 받아서 복음을 접하게 된 2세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편지를 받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은 신앙을 몸소 보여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죽음까지도 언급한 것으로 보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줬던 그 선생님은 순교를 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었어야 할 터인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 원리를 남들에게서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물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젖을 먹고서 사는 이는 아직 어린아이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편지를 쓴 사람이 편지를 받는 사람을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편지를 받는 사람뿐 아니라 편지를 받는 사람의 선생님, 그리고 그가 살아냈던 삶과 죽음까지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에게 조금 실망한 것 같습니다. 좋은 선생에게 복음을 배우고 그 연수가 오래되니까 이제 다른 사람을 가르쳐도 될 사람들인데 여전히 초보적인 신앙 수준밖에 되지 않는 그들을 보면서 조금 실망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배우지 않고 이미 자신이 알고 있는 것 안에서 이렇게 저렇게 머리만 굴리고 있으니 믿음의 힘은 사라지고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해야 살 수 있을까에 대한 현실의 문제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않다는 질책도 서슴없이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믿음이 아니라 현실에 갇혀서 살다 보니 올바른 것을 가르쳐줘도 그것을 불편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에 이런 말이 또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바를 더욱 굳건하게 간직하여 잘못된 길로 빠져드는 일이 없어야 마땅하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효력을 내어 모든 범행과 불순종하는 행위가 공정한 갚음을 받았거든 하물며 우리가 이렇게도 귀중한 구원을 소홀히 하고서야 어떻게 그 갚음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히브리서를 처음 읽는 사람들은 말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모범을 보여준 좋은 선생님을 두었습니다. 신앙의 연수도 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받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누고 심지어 가르쳐야 할 사람이라고 여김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경험했던 소중한 구원은 소홀히 여김을 받았습니다. 불순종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타협은 점점 늘어갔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가르침은 불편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있으면 그들은 복음을 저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들을 향해 여전히 믿음을 지키고 있는 믿음의 동료 혹은 선배가 절절한 마음을 담아서 쓴 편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2장 3절 그리고 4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죄와 맞서서 싸우지만 아직 피를 흘리기까지 대항한 일은 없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죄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했지요. 예수님은 그들에 의해서 부끄러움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벌거벗겨진 채 죽임을 당했습니다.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모든 상황을 다 겪으셨지만 주님은 다 참아내셨습니다. 히브리서를 쓴 사람은 믿음의 문제로 흔들리고 있는 이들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믿음의 완성자인 예수님을 보십시오. 모든 부끄러움과 고통을 참아내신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은 낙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애쓰고 있지만 아직 피를 흘리기까지 저항하지는 않았습니다. 지레 겁먹고 도망치지 마십시오. 주님은 당신을 살리기 위해 도망치지 않으셨습니다. 핑계대지 마십시오. 주님은 십자가 앞에서도 핑계대지 않았습니다. 원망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자신을 죽이는 그들을 향해서도 원망하고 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이렇게 전하고 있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누군가는 꾸지람으로 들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혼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서가 쓰여진 시대를 생각해 보면 이 메시지는 혼내는 것이 아니라 눈물로 호소하는 글입니다. 히브리서의 글이 성경 외에 다른 곳에서 발견된 시점이 AD 96년입니다. AD 96년에 로마의 교부였던 클레멘트라고 하는 사람의 글에 이 히브리서의 글이 정확히 인용되었습니다. 그 클레멘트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이 AD 96년에 쓰여진 글이니까 적어도 이 히브리서는 AD 96년 이전에 쓰여졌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11장 바로 앞에 10장 32절에서 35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은 빛을 받은 뒤에 고난의 싸움을 많이 견디어낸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여러분은 때로는 모욕과 환난을 당하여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처지에 놓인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었고 또한 자기 소유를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그보다 더 좋고 더 영구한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런 일을 기쁘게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 확신에는 큰 상이 붙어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수신자는 이전에 고난의 싸움을 겪어냈던 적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로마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억압하고 탄압했던 그 시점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시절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도 그리고 바울도 그때 순교했습니다. 기독교의 본격적인 박해가 시작되었던 시점도 바로 네로 황제 당시였습니다. 하지만 네로 황제 이후에 네로 황제가 죽고 나서 기독교의 박해는 조금 잠잠해졌습니다. 네로가 죽고 20년 뒤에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네로의 박해를 능가하는 무지막지한 탄압을 시작했습니다. 믿음의 시련이라고 하는 것이 한 번은 어떻게 견디겠는데 두 번을 겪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잖아요. 일종의 트라우마 같은 것이 생길 겁니다.
어쩌면 이 히브리서는 그 두 번째 박해의 어려움, 그 직전에 놓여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두 번째 박해 앞에서 사람들은 흔들릴 겁니다. 한 번 그것을 겪었는데, 한 번 박해를 겪었는데 그 박해를 겪고 나서 그것을 다시 겪어야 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어떤 이들은 지레 겁을 먹고 달아났을 겁니다. 모르고는 견디겠는데 알고는 버티기가 어려웠던 것, 그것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히브리서의 저자는 말하는 거지요. 여러분들이 예전에 믿음의 시련을 겪었고 잘 이겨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시절을 되새겨 보십시오. 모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면서까지도 여러분들은 믿음을 지켜냈지 않았습니까? 또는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습니까? 감옥에 갇힌 이들과 함께 고통을 나누고 자기 재산을 모조리 빼앗기고도 주님 때문에 기쁘다라고 고백하지 않으셨습니까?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이 있을 거라고 믿어서 그 어려움을 견뎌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습니다. 구약 성경의 하박국 선지자도 그렇게 말했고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꾸지람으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박해 앞에 놓여서 순교할지언정 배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기를 바랬던 한 사도의 눈물 어린 호소로 들리십니까? 저는 이것이 꾸지람이 아니라 간절한 호소로 들립니다. 얼핏 보면 꾸지람처럼 들릴 수 있겠으나 사실은 그 어려움 앞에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살기를 바라는 한 사람의 호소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11장 1절 말씀입니다. 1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했습니다. 너무 유명한 구절은 이렇게 함정이 있습니다. 너무 유명해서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하거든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말이 참 어렵습니다. 생각해야 될 구절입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을 좀 찾아보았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더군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실상이라는 단어를 확신이라는 단어로 바꾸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믿음이라는 단어를 공허하게 느낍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라는 것이 없기 때문일까? 네, 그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바라는 것이 있는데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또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신이 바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삶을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믿음은 믿음이고 삶은 삶일 뿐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믿음이라는 단어는 공허하고 삶이라고 하는 단어는 실질적으로 와닿는 것이겠지요. 사람들은 믿음과 그래서 삶의 열심을 비교합니다. 어른들이 자녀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기도 하지요. 믿음으로 대학 가는 것 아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대학 가지. 이런 말 해보신 분들 있으시죠? 독일은 없나요? 한국은 많은데. 속으로 찔끔하신 분들 있잖아요. 깊게 묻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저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들었는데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믿음을 너무 작은 범주에 가둬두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작 고작 좋은 대학 가는 것으로 기독교 신앙의 믿음을 사용하는 것, 저는 그것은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보다 노력이라고 하는 것을 더 신뢰합니다. 열심히 노력할 시간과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그 두 시간 중에 어느 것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처럼 생각합니다. 노력은 실제적인 것으로 여기고 믿음과 기도는 공허한 것으로 여겨서 지금 내가 하는 일은 열심히 노력해야 할 것이고 기도는 차차 다음에 해야 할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바라는 것들만 가득 차 있어서 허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바라시는가, 그것은 안중에도 없고 그저 내가 바라는 것들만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들이 하나둘 채워지지 않을 때 감사는 사라지고 믿음은 공허해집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꿈에 대한 기대입니다. 믿음은 확신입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면 믿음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한순간의 감정과 느낌만으로 믿음은 성장하지 않고 말씀, 믿음의 역사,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대화, 그 속에서의 만남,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확신 속에서 우리들의 믿음은 성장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이 있을 때 그 막막함을 견디게 해줍니다. 세상은 그거 안 된다 라고 말할 때 믿음은 분명히 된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힘 세십니까? 여러분 지혜로우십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부딪혀서 능히 이기실 만큼 무언가의 무기를 갖고 계십니까? 그런 분들 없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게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렇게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매번 넘어지는 존재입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당장이라도 그만둬야 할 것 같습니다. 어디를 보아야 할까? 어디로 가야 할까? 그때 믿음은 주님을 보게 합니다. 그 주님을 보고 살아냈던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있어서 믿음을 지켜낸 게 아닙니다. 그들은 마음이 편해서 견딘 것이 아닙니다. 내 옆에 형제들이 죽어갈 때 두렵지 않아서 순교를 감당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하루아침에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힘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분명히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곳에 모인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생명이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 되신 주님이 여러분 삶의 인도자 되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감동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